자, 예제 3번 가겠습니다. 자, x제곱, y제곱이 있고 x제곱 얘는 다 2차다, 2차. 다 2차다. 그지? 최고차항 x를 없애려니까 y하고 없어지니까 xy가 남아서 잘 안 되고요. 그죠? 자, 이런 것을 우리는 대칭형이라고 합니다. 대칭형. 대칭형이 어떤 거냐면 x자리에 y 집어넣고 y자리에 x 집어넣어도 식이 변화가 없어요. 자, 그런 것을 우리는 대칭형이라는데 이때는 치환을 하는 겁니다. 어떻게 하냐면 x 플러스 y를 a라 두고 xy를 이렇게 b라고 둡니다. 자, 이렇게 놓고 한번 풀어볼까? 위에 거는 어떻게 바뀔 수 있노? X 플러스 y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2xy가 10이다. 이렇게 될 수 있고, 밑에 거는 x 플러스 y의 제곱에 이거 두 개 제곱이 마이너스 2xy인데 마이너스 xy 더 있으니까 3xy는 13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래서 집어넣으면 얘는 a제곱 마이너스 2b는 10이고 a제곱 마이너스 3b는 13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 얘를 그냥 첫 번째 얘를 두 번째 이렇게 빼는 겁니다. 빼버리면 어떻게 되니? B는 이렇게 되겠지. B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돼서 b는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6이잖아. 빼면은 a제곱은 그러면 a제곱은 얼마가 되니? 4가 돼서 a는 2 또는 a는 마이너스 2입니다. B는 둘 다 마이너스 3이지. B는 마이너스 3. 그래서 이게 끝나느냐? 아니요, 아니요. 이거는 뭘 구하기 위해서냐면 이거. X 플러스 y가 하나는 얼마고? 2랑 마이너스 3, 2. 그 다음에 xy는 얼마? 마이너스 3. 이거 하나랑 또 하나는요. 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2랑 xy는 마이너스 3이랑 이렇게 두 개의 식이 만족되는 겁니다. 얘는. 그래서 얘를 가지고 다시 풀면 됩니다. 그래서 y는 2 마이너스 x잖아. 얘를 여기다가 집어넣습니다. 그럼 x에 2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3. 물론 합을 알고 곱을 아니까 우리가 이건 조금 이따 할게요. 그래. 자, 그래서 이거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는 마이너스 3 되니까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은 0 돼서 1, 3 마이너스 플러스에서 x는 마이너스 1과 x는 3이 됩니다. 그럼 y는 어떻게 되냐니까 1차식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겠지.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y는 3이고 여기다가 집어넣는 겁니다. X에서 3 집어넣으면 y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지. Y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. 그죠?
자, 이렇게 두 개의 식이 나왔다. 또 하나 여기 이용해야 되겠지. 자, 얘도 마찬가지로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x에 가로 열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3 되니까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는 마이너스 3 넘어가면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은 0 이렇게 1, 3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지. 그럼 x는 1하고 x는 마이너스 3이 됩니다. 자, 얘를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겠지. 그러면 x 1을 집어넣으면 y는 얼마다? 마이너스 3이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면 y는 1이 되겠네요. 그죠? 그래서 x가 마이너스 1일 때 y는 3, x가 1일 때 y는 마이너스 3, x가 3일 때 y는 마이너스 1, x가 마이너스 1일 때 y는 1이 마이너스 3일 때 y는 1이 되는 겁니다. 자, 이와 같이 풀 수 있습니다. 근데 참고로 얘는 몰라도 됩니다. 얘가 합이고 얘가 곱이잖아. 이걸 가지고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마이너스 3은 0. 이거의 두 근이 x하고 y잖아. 한 개는 1하고 3이면 마이너스 플러스 하면 하나는 t가 얼마고 마이너스 1하고 얼마지? 마이너스 1하고 3이 되겠지. 그래서 마이너스 1하고 3 이와 같이 만들 수도 있는데 그냥 대입을 해가지고 구해도 됩니다. 아셨죠?